자, 모두 이게 중요한 거라고.
네.
그래서 얘가 아닌 거야.
네.
알겠죠? 모두 때문에. 빨파, 빨파, 빨파 이러면 두 가지 색만 사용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음. 그러면 이 모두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 모든 경우의 수가 이게 모든 경우의 수잖아.
네.
여기서 한 가지 색만 칠할 수는 없어요. 두 개 이웃하는 게 다른 색으로 돼야 되니까.
네.
두 가지 색 칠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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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자, 삼의 육승분의 삼 곱하기 이의 오승 빼기, 일단 두 가지 색을 먼저 선택해야지.
네.
뭐야? 두 가지 색 선택하는 경우의 수
삼, C, 이.
곱하기 두 가지 색을 선택을 했으면은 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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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파 빨 파 빨 파 빨 있지.
네. 네.
<laughs> 몇 가지 경우야?
두 개요.
두 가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요. 아, 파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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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음 목소리 힘들다 야.
네.
삼을 하나씩 없애고 그러면은 삼의 오승분의 이의 오승 마이너스
삼, 육.
이네요. 그럼 얘는 삼십이네요.
네.
삼십 맞지?
맞아요.
그럼 삼 하나 약분하면 뭐 되지? 삼의 사승분의 십.
십이요. 네.
어, 이래도 틀리나? 아까 육분의 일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얘는 팔십일분의 십인데? 삼삼삼삼.
어, 틀렸어요.
틀렸지?
네.
왜 틀렸을까? 아, my God. 어. 야.
네.
분모도, 분모도 이게 좀 문제가 있다. 삼의 육 승 하면 안 돼. 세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하려고 한다 하면은 분모도 세 가지를 다 사용해야 되는데 삼의 육 승은 세 가지 색을 다 사용한 게 아니에요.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분모가 좀 바뀌어야 되겠다. 그지? 삼의 육 승에서 빼기 어떤 경우? 두 가지 색만 칠하는 경우. 두 가지 색만 칠하는 경우 뭐 있어요? 두 가지 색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 두 가지 색을 선택해서 두 가지 색을 어떻게 칠하지? 두 가지 색을 선택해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빼기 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가지만 다 칠하는 경우를 빼야 되겠다. 그러면은 두 가지를 선택하는 방법이 삼 씨 이.
네.
그죠?
네.
그래갖고 자, 여기에 칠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있으니까 이의 몇 승?
오.
육 승.
네.
근데 전부 다 빠, 빨빨빨빨빨빨로 칠하는 경우, 전부 다 파파파파파파로 칠하는 경우 몇 가지를 빼야 돼요?
네. 네. 두 가지요.
여기에서 두 가지를 빼야 되겠네요. 이거 여기 중괄로 쳐야 되겠네.
네.
음. 그 다음에 또 뭐를 빼야 돼요? 전부 다 한 가지 색 칠하는 경우를 어떻게 해야 돼요?
빼야죠.
빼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야?
삼.
세 가지 경우를 빼줘야 되겠네.
네.
와,
삼.
와, 이거 어렵네. 네, 그러면은요. 이번에 육분의 일 안 나오면 진짜 망하는데. 삼의 육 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육 승이 육십사 빼기 이니까 얼마?
육십이.
육십이 빼기 삼. 위에는 삼 곱하기 이. 그러면은 삼으로 다 약분을 하면은 삼의 오 승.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럼 얘는 삼의 오승 빼기 육십이 빼기 일분의 이의 오승 빼기 이죠.
네.
그러면은 얘는 삼의 오승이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삼에서 육십삼을 빼면은 백팔십 분의 이의 오승이 삼십이니까 삼십, 육분의 일.
어, 맞네요. 아, 씨.
어, 육분의 일. Oh my god.